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의 효와 어떻게 차이가 있어야 할까요? 오늘 성경은 바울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세상과 차이나는 첫 번째 기독교의 효의 출발은 우리 부모님들이 바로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워졌다는 사실을 알면서부터 출발합니다. 신명기 27장 16절에 보면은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. 우리는 보통 어떤 구절에 아멘합니까? 복이 되라, 그리고 복을 받아라, 이런 구절에는 아멘하지만은 이런 구절은 잘 아멘하지 않죠. 그러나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산에 세워놓고 이런 구절들을 할 때마다 저주를 받으라 하는 때마다 아멘 아멘하게 했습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 구절을 읽을 때 아멘 하셔야 돼요. 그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. 아멘. 이렇게 아멘을 해야 됩니다. 아멘 할지니라. 왜 이렇게 충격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깨우쳐 주셨을까요? 잠언 20장 20절에 보면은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. 흑암의 인생을 살고 그리고 꺼질랑말랑 한 그러한 촛불처럼 그런 인생을 희미하게 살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꺼진다는 거예요. 무섭습니다. 왜 이렇게 무서울까요? 그것은 부모는 곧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부모를 경홀히 여기거나 무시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 자신을 무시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기셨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세상과 다른 부모 공격 어떻게 가능할까요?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다 주님의 통치 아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. 그때 가능합니다. 여러분, 주 안에 있다는 말, 주 안에서 순종하라는 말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. 주 안에서라는 이 말은 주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 안에 있어요. 주 안에 있다는 것은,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 통치를 받는다는 뜻이 거기 들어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주 안에 있기 때문에, 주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보다 부모에게 더 순종해야 된다. 세상 사람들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해야 된다 라는 뜻이고요. 그리고 주 안에서라고 하는 이 말은 한 걸음 더 나가서 주님의 통치를 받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충만해서라는 뜻입니다. 주님의 은혜로 충만해서 부모님들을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.
주님의 은혜로 충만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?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생깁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주님의 은혜를 힘입으면 부모님들을 다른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주님의 통치 아래 있어야 됩니다. 주 안에 있어야 돼요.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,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부모 공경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내 인간적인 노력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은, 그러나 진짜 공경의 자리까지 나아가려면 내 안에 주님의 통치하심이 임하게 될 때, 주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이런 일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믿지 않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원문의 순서는 순종하라가 먼저 나오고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구절을 다시 번역을 해보면 너희 부모가 주 안에서, 주 안에 머물러 있도록 기도해라. 여기 그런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. 네가 주 안에서 통치를 받는 일처럼 너희 부모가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그런 너희 부모도 주님의 통치를 받는 상태가 되도록 너는 기도해라. 부모가 비신자라면은 주님의 통치 아래 머물러 네가 주 안에서 이렇게 은혜를 받는 것처럼 너희 부모도 그렇게 주님의 통치를 받는 분이 되도록 기도해라. 이것이 최고의 선물이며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대리자로 인정하시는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. 부모님들에게 순종을 넘어 공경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주님의 통치 아래 모든 가족 식구들이 주님의 통치 아래 머물게 하소서, 주 안에 있게 하소서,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어요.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. 세상과 차이가 나는 부모 공경을 통하여 모든 가정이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.